교보문고씨는 이런 맛이구나.
야이씨.
CU 하면 생각나는 연세 생크림빵. 다양한 신제품들이 나왔지만 이번 제품은 교보문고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. 바로 연세 교보문고 생크림빵입니다. 실제로 핫한 제품인지 근처에 남아있는 제품이 많진 않았어요. 포켓CU 앱을 통해서 재고가 남아있는 곳을 확인한 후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 기본 제품인 연세우유 생크림빵이 2,800원이었는데 얘는 3,600원이에요. 연세 생크림빵 시리즈 중에서도 비싼 편입니다. 설명을 보면 북커버를 닮은 비스킷빵으로 이루어져 있고 서점의 감성이 느껴지는 달콤한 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확실한 건 가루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았어요. 제일 큰 문제는 저희가 이 빵을 차 안에서 먹는다는 점이었습니다.
가루 떨어지는 게 괜찮아?
아쉬운 거지.
친구 차라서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.
뭐라고?
<laughs> 아쉬운 거지 뭐.
여러분은 친구 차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일단 뜯어봤는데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소보로빵처럼 생겼네요. 근데 아래에 무슨 종이가 들어있고 QR을 찍으면 뭔 테스트를 하고 결과랑 어울리는 책을 추천해주네요. 이 채널은 교양을 쌓는 것과는 거리가 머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연세 생크림빵의 명성대로 크림이 가득합니다. 크림은 헤이즐넛과 코코아 분말로 이루어졌다는데 쉽게 표현하면 그냥 모카 맛입니다. 겉에는 모카본과 소보로 그 사이의 질감이고 달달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충분히 저희가 알던 맛입니다. 물론 연세 생크림빵의 폭력적인 특징이 잘 느껴지긴 했습니다만 겉에도 달고 안에도 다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오는 듯 했습니다. 저는 역시 근본인 연세우유 생크림빵이 최고인 것 같아요.